안녕하세요. 독서 천재를 꿈꾸는 책벌레 bookworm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이고 아침형 인간되기 도전 팔 일차입니다. 지금 시각은 바로바로 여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오늘은 실패했습니다. 가 아니라 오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코너 속 코너 오늘의 말씀입니다. 비판하지 말라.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. 정죄하지 말라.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. 용서하라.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. 주라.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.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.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, 삼십팔 절 말씀. 자, 그럼 불타는 소망 각오를 다지겠습니다. 나는 십 년 안에 부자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